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들들과 같이 메트로로얄 새해 첫날부터 들어왔습니다.
템 주세요.
아 맞다. 템 줘야 되죠? 과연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을지 한번
일본님 먹지 마세요.
볼게요.
아, 그러자 총알을 안 챙겨왔다요.
짠. 자, 그러자 총알 조금만 줄게요. 자,
근데 왜 그걸 안 줬죠? 갑옷. 아, 조끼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됐죠?
갑옷이 아니라 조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벌써 시작했나요? 우리 어디로 갑니까?
제가 일단 돈을 벌게.
이거 좀비 모드인가요? 어허, 우리 여기 끝에서 시작하네?
근데 좀비 모드는 약간 미스터 그
어허. 으흠.
좋다.
어쨌든 미스터 그거랑 거의 똑같아요. 그냥 똑같네요.
저 총소리 나는데?
잡아요?
잡아야지.
총소리 난다.
잡으면 돼. 잡으면 저 7탄 좀 주세요. 저 그 총알이 없기 때문에.
어디 갑니까? 어디 갑니까?
잡아야죠. 어?
Watch out!
벽.
도망간다.
도망갔어요?
붙어.
어딨어요?
붙어, 붙어.
어딨어, 어딨어?
붙어야 돼.
자, 총 좀 준비하고.
한 개 지역을 마크하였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저 나무 뒤에.
Watch out! Help!
Oh my God.
Help!
일로 와, 일로 와. 제발, 제발. Help me.
Help!
죽어.
컷!
저리요.
좀비야?
컷! 잡았어요.
잘했어. 와, 와, 힘들어.
저 피구공 잘 못 쓰는데. 그래도 네.
피구공 엄청 세네.
총알도 많아요. 50발이에요. 아, 20표 나무 상자에 넣어놓고.
총알 좀 나옵니까?
안 나왔어요.
7탄 안 나왔어요?
네. 아까 전에 걔 후라이팬으로 팍 튀돌려던데.
후라이팬.
먹어요? 저 돈 없는데 주세요.
후라이팬 달라고요?
네.
응.
후라이팬을 머리 촥촥촥 해줘야 될 것
응, 좀 이따 그게 뭐예요?
같아요.
좀 이따 줄게요.
네.
어디 갑니까?
네.
보스다.
아하, 보스 잡으러.
내 너무 맛있는데 나오지.
저 보스 있다.
오, 뮤턴트 살려주세요.
엄청 큰 보스네.
나 하고.
우와, 쟤 막 무서워.
당연하죠. 힘이 뚱뚱한데. 초반에 그로자로 잡았어요. 아, 왜 저한테 오세요?
와, 와, 와.
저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왜 이거 총 안 갖고 가요? 벡터? 벡터 총 왜 아무도 안 갖고 갑니까?
Form up on me.
벡터 총 안 갖고 갑니까?
네.
이거 왜 나는 못 주지? 야, 내놔.
와, 저 핑크색 얻었어요.
Form up on me.
와, 박스에 넣어놓고.
좋아요. 오, 어디 갔습니까?
한번 학교를 털어볼까요?
옥상 2회요.
옥상 위에 올라갔습니까?
아, 뚱땡이!
네, 이거 어디요? 위에 봐봐요.
좀비. 위에 어떻게 올라가죠?
왜?
이거 좀비인데? 이거 좀비 왕인데?
네, 맞아요.
1분 40초 뒤에 열리는 거 맞죠?
네.
빨리 와요. 한번 알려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그게 아니라 그 좀비 저거 1분 30초 뒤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개량인데.
제가 줄까요?
아니, 아니요. 뭐가. 뭐야? 저 뭐야? 저 보스야?
오, 오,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아, 뚱땡이!
총알이 없어.
그냥 그 총 가져가세요.
회!
너무 세네.
오, 7탄 뭐야? 누가 줬어?
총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저는 그 붕대 좀. <laughs>
붕대? 아, 붕대 없어요?
네, 딱 한 개만 줘도 돼요. 아, 진짜 딱 한 개 좋네.
아빠도 하나밖에 없어.
Marked a crate.
아, 아닌데? 아빠 두 개 있네?
이어폰.
하나 줘요?
아니요, 괜찮아요. 형 주세요.
주네?
오, 오.
10초, 10초, 10초.
9, 8. 한 밑으로 내려가야 돼.
3초, 1초. 짜잔. 와우.
저 6만원짜리 주세요.
아.
우와!
우와! 불도이야!
야, 원래 위에서 잡는 게 꿀맛이야. 누가 좀비 좀.
오!
이거 뭐야?
야야야야, 안 돼, 이거.
왜 자꾸 놓치? 앗, 앗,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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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뭐 어디로 여기.
여기 좀 잡아주면 안 될까요?
네, 자네들 가방 먹어도 돼요?
그쵸.
오, 좀비. 발자국 소리. 발자국은 누구야?
발자국. 자야미번. 아니, 존버이죠. 대기. 올 때까지 대기.
감 졸덕이요.
아빠가 돌격.
졸덕이요. What the?
뭐야 얘?
핵! 핵!
<laughs> 야, 얘한테 다 죽을 수가 있어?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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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아닌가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와, <laughs> 우리 진짜 못한다.
Friend, you're not looking well. Don't worry.
<laughs> 예, 고생했습니다.
진짜 못하네.
안녕.
안녕.